평가 얼른 찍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시간이 <laughs> 피곤해가지고. 자, 3세타가 위치한 거 이거 나눠가지고 이렇게 세 등분 나눠가지고 1, 2, 3, 4, 1, 2, 3, 4, 1, 2, 3, 4. 2, 4분면이라고 했으니까 2 동그라미, 2 동그라미, 2 동그라미 치면은 1, 2, 4가 정답이 되겠네. 답은 5번. 8세타, 5세타 나타내는 동경이 일치할 때 바로 그려요, 제발. 여기가 이제 8세타면은 마찬가지로 여기도 5세타가 되는 거. 그럼 두 개 빼면 되겠네. 3세타는 0도, 회전수만 이제 남는다라고 하는 거죠. 3세타는 2n파이. N 대신에 세타는 이제 3분의 2n파이가 되는 거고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네. N 대신 1 집어넣으면은 3분의 2파이 바로 나오잖아요. 이 3분의 2파이 그대로 집어넣어야 되는 거지. 코사인 3분의 2파이 빼기 2분의 파이는 코사인 6분의 파이인가요? 답은 2분의 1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해내는 거죠. 둘레 길이가 32 바로 그립니다. R, R 32 빼기 2R. 그 다음에 이제 넓이 공식 쓰면 되는 거죠. 2분의 1 R에 32 빼기 2R R에 16 빼기 R. 최대값이 R이 8일 때 최대값이 되는 거죠. 얘 바로 제곱 하셔야 되는 거고 이 친구부터 봅시다. 이 친구 통분해야 되는 거죠. 코사인 분의 사인, 사인 분의 코사인, 코사인 사인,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분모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분자는 1이죠. 코사인 사인 분의 1. 바로 제곱합니다. 1 빼기 2 사인 코사인인 거 잊지 마시고 4분의 1 넘겨주고 넘겨주시면은 사인 코사인은 8분의 3이 되겠네. 8분의 3 집어넣으시면은 3분의 8이 됩니다. 이 친구 통분입니다. 통분. 통분하시면은 1 빼기 사인 1 플러스 사인 분의 1 빼기 사인 더하기 1 더하기 사인, 얘가 2분의 5라고 해요. 이 친구는 사인 날아가고 2만 남고 분모는 1 빼기 사인 제곱인데 코사인 제곱이죠. 코사인 제곱 x분의 2가 2분의 5더라. 코사인 곱하고 나눠주면은 코사인 제곱 x가 5분의 4인 거. 요렇게. 그럼 코사인은 루트 5분의 2네요. 루트 5분의 2. 부호 잘 판단해줘야 돼. 1, 4분면이니까 얘 맞는 거고 얘 나왔으니까 삼각형 그려주면 되는 거네. 그쵸? 할 수 있습니다. 근거계수 잘 써가지고 사인 더하기 코사인은 4분의 5, 사인 코사인은 4분의 k. 또 이제 제곱해가지고 서술 확인하는 거죠. 1 더하기 2 사인 코사인은 16분의 25 해서 이거 집어넣고 풀어주시면 되겠네. X의 이제 점근선은 이 x입니다. 만약에 3x면 3x가 되는 거고요. x면 여기 x. 이 값이 2분의 홀수 파이, 2n 플러스 1 파이가 되면은 그게 점근선이 되는 겁니다. 그쵸? 4번이 틀린 거 확인할 수 있을 거고, 여기 이제 주기랑 최대값, 최소값 이거 나중에 잘 확인해 주셔야 돼요. 음수인 거 이제 나중에 부호 바뀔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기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잘 확인해 달라고 하는 거예요, 문제에서. 최대값은 5가 되겠죠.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 될 거고요. 주기는 절대값 마이너스 2파이분의 2파이 하니까 1 더해주면 1번이 되겠습니다. 둘러싸인 도형에 껴맞추면 되는 거니까 바로 할 수 있을 거예요. 6, 2, 12. 천천히 고칩시다. 2분의 홀수 파이는 무조건 바꿔줘야 돼. 코사인 세타에 얘는 3, 4원면이거든요. 그럼 빼기 사인 음수니까 이 친구는 코사인 세타의 양수니까 이 친구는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인데 제곱이니까 코사인 제곱 더하기 고쳐줍시다. 사인으로 고쳐주시고 얘는 4, 4원면이니까 플러스니까 그대로 이 친구는 2, 4원면 사인 맞고요. 이 친구 3, 4원면이니까 탄젠트 제곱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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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해서 정리해주시면은 코사인 제곱분의 마이너스 1 더하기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 분자 잘 보세요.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사인 제곱 마이너스 1인 거죠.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1이 정답이 되겠네. 이거 실수하면 안 돼요. 1 빼기 사인이 코사인인 거지. 사인 제곱 빼기 1은 마이너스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세타가 의미하는 건 높이입니다. 이것의 높이. 얘 높이를 의미하는 게 사인 2세타예요. 그쵸? 근데 얘랑 누구랑 대칭이야? 7이랑 대칭이죠? 높이가 서로 반대다. 상쇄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자, 코사인은 반대로 세타. 4세타 여긴가요? 여기 4세타. 밑변이죠, 코사인은. 밑변. 코사인 밑변. 밑변 반대죠? 사라지겠네. 답은 0이 되겠습니다. 이 친구는 삼각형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파이인 거 잘 활용해가지고 얘 고쳐주시면 되는 거. 얘도 이제 집어넣어주시면 2분의 파이 빼기 A가 되는 건데 2분의 파이 빼기 2분의 A인 거 꼭 분리하신 다음에 성질 쓰셔야 되는 거죠. 넘어가시면 되는 거고 먼저 고쳐줍시다. 이 친구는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2 사인 제곱 사인 x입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되고 고쳐주시면은 1 빼기 사인 제곱 플러스 2 사인 플러스 3 마이너스 사인 제곱 플러스 2 사인 플러스 4가 되는 거고 사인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인 거 꼭 써주세요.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5가 되니까 그래프 위로 볼록한 그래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만 보면 되는 겁니다.
최대값 최소값 구할 수 있는 거죠. 이 친구도 천천히 합시다. 2에 1 빼기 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1은 0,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플러스 1은 0. 양수인 게 편하거든요. 2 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마이너스 1은 0, 사인 2 사인 플러스 1 마이너스 1은 0, 사인이 마이너스 1하고 2분의 1이니까 오케이, 이거 따라 이제 그림 그려주면 되는 거지. 이렇게 그림 그릴 때 꼭 끝점 표시하세요. 여기 끝점 2파이 주기 잘 표시해야 돼. 파이인 거 표시하시고, 마이너스 1이면 여기 하나에서 만나, 하나. 마이너스 다시 2분의 3파이 하나에서 만나고, 2분의 1에서는 여기 두 개 만나는데 두 개 근 안 구해도 돼요. 어차피 합을 물어보기 때문에 대칭성을 활용해서 두 개 더하면은 파이죠. 두 개 더하면 파이니까 파이 더하기 2분의 3파이 하면은 2분의 5파이가 정답이 되겠네요. 대칭성, 주기성 잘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근을 갖도록 하는, 그럼 일단 얘를 고쳐주셔야 되는 거고, 이 친구 1 빼기 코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플러스 a는 0 합니다. 이 친구 이제 그래프로 돌릴 거잖아요. 이 a를 좀 한쪽에 냅두세요. 이렇게 보면 a가 지금 얘를 방해하거든요. 그래프 모양을. 그래서 a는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플러스 1 마이너스 1인가? 이 상태에서 보면 우리가 얘 그린 다음에 a 이렇게 맞춰주면 되는 거잖아. 알겠죠? 그래서 꼭 미지수 있는 거는 한쪽에 몰아두시고 나머지 반대쪽으로 넘기면 되겠습니다. 이 친구 고치면은 c 빼기 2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4분의 5가 되는 거고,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c가 1까지 꼭 기억하세요. 그럼 이차함수 모양이니까 그림 요렇게 될 거예요. 얘가 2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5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1은 저 멀리 있는 거죠. 1은 가까이 있는 거고요. 그럼 요 그래프를 보면 되는 거네. 요 그래프에서 y는 a하고 이제 만나야 되는 거니까, 아, 이때가 딱 최소가 되겠구나. 마이너스 4분의 5가 최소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1 집어넣을 때가 최대가 되는구나. 만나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1인가요? 1인가요? 두 개 이제 빼주시면은 4분의 9가 정답이 되겠네. 부등식 풀어봅시다. 2에 1 빼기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2는 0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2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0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마이너스 곱해주시고 2 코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0보다 작거나 같다. 코사인 묶어주시면은 2 코사인 플러스 1은 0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2분의 1서부터 코사인이 0까지인 거. 그래프 바로 그려줍니다. 범위 잘 확인하셔야 돼요. 2파이 빠져요. 이렇게 그려주시고 여기 잘 표현하세요. 2파이, 여기 파이, 2분의 파이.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여기 싹 그어주시고 여기 0. 이 사이만 보면 되는 거네. 요 사이. 당연히 교점을 찾아야 되는 거고 2분의 1하고 연결되는 게 3분의 파이. 여기는 파이에서 3분의 파이만큼 빠진 거니까 3분의 2파이. 파이에서 3분의 파이만큼 더한 거니까 3분의 4파이. 따라서 이 범위는 2분의 파이서부터 x가 3분의 2파이까지 이 범위, 또는 3분의 4파이서부터 2분의 3파이까지. 2분의 파이서부터 3분의 2파이, 3분의 4파이, 2분의 3파이, 3번이 정답이 되겠네. 모든 x에 대해 성립한다. 낚이면 안 돼요. 고치시면은 이제 사인 고쳐 t로 치환할까요? 사인 x를 t로 치환하면 그 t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니까 제한된 범위예요. 제발 판별식만 그만 쓰세요. T제곱 마이너스 3t 마이너스 a 플러스 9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 마찬가지야. 얘 넘겨요. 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9가 a보다 크거나 같다. 얘 그려. T 빼기 2분의 3의 제곱 플러스 4분의 9를 빼면은 4분의 27이 되는 건가? 얘가 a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럼 그래프 요렇게 잡히는 거고 2분의 3, 4분의 27인데 자, 잘 봐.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야. 이 그림이 아니라고. 그럼 마이너스 1 찍어주시고 1 찍어주시고 요 그림만 지워요. 필요 없어요. 요 그림만 우리가 보면 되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일 때, 여기가 1일 때. A보다 크거나 같으려면은 그 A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되는 거고, 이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네. A라고 하는 친구는 F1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이 작은 거보다 작거나 같아야 무조건 이 그래프가 위에 있는 거죠. 1 집어넣으시면은 A는 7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제한된 범위는 그래프예요. 꼭 기억하세요. 코사인 C라고 하는 친구는 2ab분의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확장된 피타고라스 정리인 거 꼭 기억하셔요. 2r분의 a 곱하기 2ab분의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은 2r분의 B다. 얘가 소거 될 거고 얘가 하나 약분될 거고 2b 곱해주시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은 2b제곱 정리해주시면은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나오면서 답은 3번. 뭐 굳이 그런 거 안 사용해도 돼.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안 사용해도 되고 이런 거 보면 바로 이렇게 쪼개세요. 얘가 75니까 얘가 60이죠. 이렇게 쪼개야 되겠네. 이렇게 쪼개가지고 2분의 숫자가 좀 그러네. 루트 2분의 25, 루트 2분의 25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또 쓰는 거니까 이 밑변을 구해야 되겠네. 루트 6분의 50이 되겠네. 천천히 구해보시면 돼요. 그 다음 30도, 60도니까 루트 3 곱하면 루트 2분의 50 이런 식으로. 뭐 잘못 구했나 보네요. 어쨌든 좀 창피하네요. 60도 구한 다음에 싹 잘라가지고 1대 루트 3대 2 이용하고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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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트 이용하고 1대 루트 3대 2 이용해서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사각형 넓이 얘는 구할 수 있죠. 그럼 얘 구하세요. 2분의 1, 5, 50, 50, 사인 60도 구하시고 25 루트 3. 자, 얘를 구해야 되는데 얘가 없잖아. 그럼 생각을 해봐요. 얘를 구해야 되는데 얘가 없으면은 당연히 코사인 법칙으로 구하지 않을까요? 그럼 BD의 제곱은 5제곱 25, 10제곱 100 마이너스 2 곱하기 5 곱하기 10 코사인 60도 이렇게. 그 다음에 계산해 준 다음에 얘 구하신 다음에 다시 또 삼각형 넓이 공식 쓰면 되는 거죠. 시간 관계상. 나중에 이제 120도일 때 플러스로 바뀌는 거 꼭 신경 쓰세요. 코사인 120도일 때 이거 플러스로 바뀌는 거. 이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것 꼭 보세요. 범위가 0보다 큰지 작은지 꼭 보시고 0보다 크니까 우리가 하던 대로 하면 돼요. A값 2, D값 1 구하시면 되는 거고 주기는 2. 반주기가 지금 12분의 6파이기 때문에 한 주기는 12분의 파일과 파이. 그래서 B값은 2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구한 건 뭐냐면은 fx라고 하는 친구는 2 코사인 2x 마이너스 c 파이 플러스 1까지 구한 거예요. 그 다음 c를 찾아야 되잖아요. 이 점 하나만 집어넣어요. 12파이, 3 하나 집어넣으면 되는 건데 뭐. 3은 2 코사인 2에 12분의 파이 마이너스 c 파이 더하기 1 이런 식으로 1 넘기고 나눠주시면은 1이라고 하는 친구는 코사인 2에 12파이 마이너스 c파이.
코사인이 1이 되려면 얘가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은 12파이 빼기 C파이가 0이 돼야 되니까 C는 12분의 1 이런 식으로 구하는 거지. 이 점 집어넣는 거 잘 봐야 됩니다. 자, 91도. 그러면 91도라고 하는 거는 여기 뒤에 코사인 제곱에 뒤에 뭐가 있어요? 얘를 그림으로 좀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뭐를 뜻하는 거냐면은 요 그림인 거지. 2사분면에 있는 단위원 원. 91도는 여기 이제 요만큼 잡아가지고 그놈의 높이죠. 사인이니까 높이 제곱을 말하는 거네. 91도는 높이의 제곱 말하는 거고, 얘는 이제 결과적으로 이쪽에 x좌표랑 똑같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179도. 사인 179도랑 사인 제곱 179도랑 이제 합쳐질 거다. 코사인으로 바뀔 거잖아요. 91도랑 179도랑 둘이 더해서 200. 둘이 빼면은 더하면 몇이죠? 270도 되니까 맞아요. 헷갈렸네. 그래서 이 91도랑 179도랑 하나씩 줄여주는 거, 얘랑 이제 결합이 되면서 1이 될 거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나도 마찬가지로 얘랑 얘랑 결합이 될 거다. 남는 거 있는지 없는지, 얘는 짝수개니까 남는 게 없는 거죠. 그대로 다 결합해 주시면 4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결해 주시면 되는 거고, 얘는 서로 역수관계니까 1. 23번은 조금 어려운데 일단은 해보도록 하죠. 두 개의 실근 가진다고 합니다. 이 범위 꼭 신경 써주시고, 이거 고치면은 3 빼기 3 코사인 제곱 플러스 2 코사인 플러스 k 마이너스 5는 0 나옵니다. 근데 지금 코사인 범위가 이렇게 잡혀 있으니까 코사인은 0부터 1까지 그래프 그려보세요. 어떤 그림 나와? 요 그래프잖아. 요 그래프예요. 그래서 0부터 1까지 이거 꼭 신경 써주시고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 가지래요. 얘도 마찬가지로 뭐 하면 되는 거예요? 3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2 코사인 플러스 2 k 이렇게 남기고 고치면 되는 거죠. 아래로 볼록할 거고, 아래로 볼록할 거고, 이 지점이 아마 3분의 1 나올 거예요. 그럼 우리가 봐야 될 거는 0부터 1까지니까 0, 1 이렇게 체크해서 이 그림만 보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k를 구해주면 되는데, 두 개의 실근을 가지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그으면 안 돼. 이렇게 그으면은 우리가 구한 이 근 알파 베타라고 하는 친구는요, 코사인 x가 알파 베타가 되는 친구야.
알겠습니까? 두 점에서 만나게 하면 코사인 x가 알파 베타가 되는 친구라서 지금 코사인 그래프 아까 이렇게 이제 위로 동선 그렸잖아요. 이 알파 베타는 1보다 작죠? 이거 중요해요. 1보다 작은 것도 1보다 작은 알파 베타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두 개 그어질 수밖에 없어. 넷 4개야. 이렇게 잡히면 지금 그림처럼 하면은 근이 4개가 나오니까 이건 안 되는 거고 어디서 만나야 돼요? 하나에서 만나야 되는 거네. 어떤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한 점에서 만나야 이 점을 알파라고 하면은 알파는 1보다 작죠. 코사인 x가 알파가 되면서 코사인 x의 알파 싹 그어주면은 여기서 이제 두 개가 되는 거. 아, 그래서 교점이 한 개인 거를 구하셔야 된다. 그러면 얘보다는 초과가 돼야 되는 거고 얘보다는 아래 있어야 되는 거네. 여기 있는 f-1보다는 커야 되고 k가 f1보다는 작아야 돼요. 선생님 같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한 점 만나는데 f1 집어넣으시면은 그러니까 여기서 만난다 치면은 이 교점이 지금 1일 때거든요. 코사인 x가 1인 경우를 찾는 건데 1인 경우는 딱 여기 끝점이니까 하나밖에 없어요. 아쉽게도. 그래서 여기 빼주시면 되는 거고 또 어디서 만나는 거예요? 여기 이 중근일 때 코사인 x가 3분의 1일 때 중근이니까 여기서도 이제 두 개 가지는 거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도 쓰시면 되는 거고 코사인 x가 3분의 1일 때 이 점도 쓰시면 되는 거지. K가 3분의 1 집어넣은 결과값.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는 건데 지금 시간이 없다 보니까 <laughs> 이해를 잘 했는지 모르겠어요. 24번 제발 외접원의 반지름, 내접원의 반지름 물어보는데 외접원의 반지름이면 사인 법칙이 생각날 거고 내접원의 반지름이면 코사인 법칙이 생각날, 코사인 법칙이 아니라 그 S는 2분의 1 R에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생각날 거예요. 삼각형 그리세요. 삼각형 그리시고 제발 <laughs> 세 변이 나와 있으면 다 구할 수 있어요. 세 변이 나와 있으면 코사인 구할 수 있고 코사인 구하면 사인 구할 수 있는 거고 다 나와. 그래서 세 변이 나와 있으면 그림 그리신 다음에 이 각에 대해서 코사인 법칙 제발 쓰세요. 2, 5, 6에 60, 61에 49 이렇게 해가지고 4분의 1인 거 끄집어내시고 코사인 나왔으니까 사인 나오죠. 4분의 루트 15. 사인 나왔으면 사인 법칙 이용해서 외접원의 반지름 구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에서 다 나오는 건데 안 해보고 그냥 모른다고 해요. 그 다음에 넓이도 구할 수 있잖아요. 코사인 구했으니까 사인 구해지고 2분의 1 AB 사인 C로 넓이 구할 거고 둘레 길이 나오고 반지름 나온다고. 그러니까 공식 쓰시고 내가 필요한 게 뭔지 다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림 가지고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